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강원도 지평리의 작은 계곡은 한겨울 눈발과 함께 숨소리조차 얼어붙은 전쟁의 심장부가 되었고, 국군, 미군, 프랑스 대대가 섞여 있는 오천 명의 연합군은 사방에서 몰려오는 중공군 삼만에 완전히 포위되어 있었다. 후퇴하면 후방이 무너지고 버티면 전멸이 예상되는 절망의 새벽, 지휘관들은 망설임 없이 외쳤다. 여기서 무너지면 한국은 끝난다. 절대 빠지지 않는다. 밤이 깊어질수록 중공군은 산 능선을 타고 내려와 연합군 진지를 파고들었고, 참호 안의 병사들은 서로의 얼굴조차 보이지 않는 눈보라 속에서 총열이 얼어붙을 때마다 맨손으로 녹이며 버텼다. 프랑스 대대는 탄약이 바닥나자 총검을 꽂고 몸으로 막아냈고, 국군은 끝까지 지킨다를 외치며 마지막 수류탄을 꺼내들었으며, 미국 포병대는 진지를 포기하지 않기 위해 아군 진지 이십 미터 앞까지 포탄을 떨구는 위험 사격까지 요청했다. 새벽 세 시, 하얀 눈발 속에서 포탄과 비명이 뒤섞였고, 병사들은 더는 버틸 힘이 없다고 느끼는 순간 기적처럼 포성이 멎기 시작했다. 중공군은 연합군이 끝내 무너지지 않자 지평리를 포기하고 산 너머로 철수하기 시작한 것이다. 하늘이 밝아올 때 후연히 걷힌 진지에는 얼어붙은 총열, 탄약통, 잿빛 눈 위에 희미하게 남은 발자국만이 침묵하고 있었지만, 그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살아남은 밤이라는 증거였다. 지평리는 전쟁 전체를 바꾼 결정적 승리였고, 눈발 속에서 서로의 등을 지키며 버틴 용기 하나가 나라의 운명을 뒤집었다.